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뜬 속보인데요. 미국 팔월 소비자 물가 팔 점 삼 퍼센트 상승폭 둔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팔월 소비자 물가인데 칠월 소비자 물가는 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 퍼센트가 떨어진 건데 이거는 떨어졌다라기보다는 여전히 거대한 소비자 물가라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 사람들이 기대한 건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될 것 같다 막 기대했었었는데 실제로 체감되는 거는 조금 낮았나 봐요. 근데 실제로는 팔 점 삼 퍼센트 여전한 거대한, 어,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의 큰 문제점은 물론 물건 가격이 올라가는 게 문제지만 이 뒤로 좀 많은 기사들이 있어서 뭐 자세히 설명을 해볼게요. 근데 결국 문제점은 돈 가치가 하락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부가 이전이 되는 게 문제인데요. 그 뒤로 한번 좀 기사를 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이번 가을 겨울에도 물가가 쉽게 잡히지 않을 것 같은 게 러시아 등 에너지 무기화의 엘엔지 선물 가격 이백 퍼센트 상승, 올겨울 가스 대란 우려 고조라고 했습니다. 보면은 러시아가 지금 이건 분란 사진이긴 한데 러시아가 가스를 막 태운다 그래요. 지금 유럽에 수출 안 하려고 그 명분을 지금 쌓는 거죠. 러시아가 에너지를 무기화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독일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비상에 빠졌다고 합니다. 당연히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 자, 온타리오주 겨울 난방비 인상 예고, 올 연말에는 난방비 최대 삼십 퍼센트 오를 수 있어. 온타리오가 오르면 당연히 비씨주라고 얘는 아니겠죠. 당연히 캐나다뿐만 아니라 독일, 그리고 지금 유럽 나라들이, 유럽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지금 겨울 난방비가 비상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뉴스를 보니까 지금 주민들이 나무들을 지금 엄청나게 집안에다 쌓아놓고 있더라고요. 난로가 없으면 그렇게 할 수도 없어서. 그런데 이 전세가 지금 보니까 우크라이나 울려 펴진 승전보의 의미, 지금 여기 지도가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 보라색 부분이 여기 보면은 그 주요한 도시도 지금 다시 재장악을 한 상태이기는 한데 오십 킬로미터 이상 진출이 된 건데, 그런데 지금 러시아에서는 다시 협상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협상 안 하고 계속 전쟁하겠다. 왜냐하면 승기가 좀 잡혔으니까. 근데 겨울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유럽 나라들은 야 그만하고 협상하자, 지금 그런 압력이 커진다고 합니다. 근데 결국은 이게 쉽게 끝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저번에도 제가 보여드린 뉴스 중에 지금 푸틴은 장기전을 대비하고 있어서 엄청난 지금 군부대를 다시 소집 중에 있다고 합니다. 쉽게 끝나지 않을 전쟁이긴 해요. 캐나다 가계빚 모기지 부채로 증가세 백팔십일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전분기 대비 이 퍼센트가 하는데요. 금리 인상 탓인데 모기지 대출만 사백팔십칠억 달러라고 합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돈인데요. 빚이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전체 모기지 대출은 이 분기 이조 달러를 돌파해 이조면 이천조인가요? 다른 이천조죠. 이천조. <laughs> 엄청난 돈인데 이조 사백사십이억 달러에 달했고, 모기지 대출은 이천이십 년 초 수준의 칠천백육십일 달러에 달했다. 이 결국은 이걸 다시 얘기하면 모기지만 늘은 거예요. 비모기지도 늘었지만 지금 이천이십 년 초 수준으로 지금 다시 도달한 거고, 지금 올라갔다 떨어져 다시 올라간 상태고, 지금 모기지 대출은 더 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지금 여러 가지 주택 경기가 힘들고 모기지가 올라가고 거래 절벽이 왔고 하지만 결국은 주택을 사는 사람은 아직도 사고 있다라는 거죠. 즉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누가 집을 사고 있는가? 어떤 사람들은 이런 시장에서도 집을 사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주택 경기 침체가 주택 가격이 떨어질 것도 있지만 안 떨어질 수도 있죠. 생각보다. 생각보다 지금 많이 기대하고 있는 거는 뭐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아니면 부동산 폭락을 기대하는 사람도 많이 있겠지만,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견딜 수 있는 사람들은, 견딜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 혹은 지금 우리는 모든 경기가 자산이 떨어진다고 알고 있지만 여전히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도 돈을 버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더리움은 뭐 지금 몇 달 전 대비해 삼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삼십 퍼센트 해서 엄청나게 돈 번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지금 빚을 내서 여전히 집을 사고 있다라는 거죠. 도시 외곽 중심으로 시장 침체 가속화라고 했습니다. 자, 지난 삼 개월 동안 핀메도우는 십일 점 삼 퍼센트, 메이플리지 십 점 구 퍼센트, 코키틀람 십 점 사 퍼센트, 클로버데일, 어, 십이 점 사 퍼센트, 미션은 십오 점 이 퍼센트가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결국은 밴쿠버 지역 중심으로 외곽부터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도 소위 말하는 역세권 인기 지역은 지금 뭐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통계적으로 잡히는 거기 때문에 실제 그러니까 내가 보고 있는 거랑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반면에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주택가격이 대세 하락장이 오려면, 어, 지금 주택가격은 떨어지는 게 현-, 사실이고요. 그 지디피도 좀 떨어졌죠. 실업률도 얼마 전에 기사 났는데 조금, 조금 떨어졌죠. 올라가죠. 실업률은. 실업률 올라가서 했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나와 두 가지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 월세가 떨어지는가, 그리고 인구 감소가 일어나는가가 제일 중요한데, 이 보시면 지금 밴쿠버 뉴스 지역은 아직 지금 통계가 나오지 않았어요. 토론토, 토론토 지역 월세 인상 계속 이어져. 팔월 평균 이천팔백 달러, 전년 대비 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 토론토의 콘도 월세가 십 개월째 상승세를 이어가며 팔월 말 기준 또 이런 정도 가격이 나왔고요. 일 년 사이에는 지금 십구 점 오 퍼센트가 올랐고 삼 개월 동안 평균 십일 점 사 퍼센트가 치솟았다라고 했습니다.
집 가격은 떨어지는데 이렇게 계속 월세가 올라가면, 렌트 가격이 올라가면 집 가격이 떨어질 수가 없어요. 한계에 부딪힌다는 거죠. 물론 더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사람들이 준비가 된 사람들, 뭐 deposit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은 월세를 내는 것보다 모기지를 내는 게 더 싸게 먹 이거 집을 살 수밖에 없어요. 집 가격의 한계에 부딪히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금리 인상 여파 예상보다 제한적일 것. 자, 보고서에는 전체 가구 삼십 퍼센트는 빚이 없다고 합니다. 빚이 없는 가구가 있나요, 세상에? 믿기 힘든 얘기지만 이거는 이게, 이게 결국은 서민 같은 얘기는 아닌 거예요. 삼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근데 그런 삼십 퍼센트가 결국은 시장을 좌지우지한다는 거죠. 시장을 잡고 흔드는 사람들은 우리 같은 서민들이 아니라 저렇게 빚이 없는 삼십 퍼센트, 그 삼십 퍼센트 내에서도 최상위 뭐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라는 거죠. 현재 캐나다 전체 주민들 중 삼십 퍼센트 빚이 전혀 없는 상태다. 이들은 금리 인사 여파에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 집 소유자들의 칠십 퍼센트는 매달 고정적인 상환금을 내고 있어 금리가 올라도 비용이 더 늘어나지 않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캐나다 집 소유자 네 명 중 한 명꼴이 금리 인상에 취약한 상황이다라고 지적을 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굉장히 건전하고 또 사분의 일인 나머지 하위 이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집 소유자 중에 사, 하위인 거네요. 집 소유자 중에 하위 이십오 퍼센트는 금리 인상에 취약한 상황이다. 결국은 집을 싸게 던지는 사람들, 그럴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은 집을 소유한 사람들 중에서도 하위 이십오 퍼센트고, 하지만 전체, 전체 가구 중에 삼십 퍼센트는 빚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시장에 이런 싸게 떨어진 것들을 받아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경제 여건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는데 이게 얼마큼 크게, 얼만큼 크게 캐나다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집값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생각을 해볼 때 렌트 가격이 있고, 자, 그 다음은 인구입니다. 자, 이민, 인구 중에 이민자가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는데요. 자, 캐나다 올해 새 이민자 삼십만 명 넘어, 삼십만 명 넘게 이미 받았다고 합니다. 구월이에요. 지금 구월달. 구월달 잡힌 통계가 이미 삼십만 명이 넘었고요. 자, 목표치는 사십삼만 명이라고 합니다. 어, 이게 도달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대단하죠. 자, 지난해 이미 사십만 명이 왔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또 사십삼만 명을 받는데 목표를, 목표를 충분히 할 것 같대요. 어, 지금 이민자 수는 지금 여전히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고요. 근데 이민자를 받을 수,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조기 은퇴 바람이 불고 있는 캐나다. 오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은퇴자 수가 역대 최고치고요. 팬데믹 때 미국에서는 자발적 대퇴직 시대가 열어서 엄청나게 퇴직을 했는데 경기가 좋아졌는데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도대체 사람들 궁금하게 도대체 어디 갔는지 왜 일을 안 하는지도 아직 지금 연구 중인데, 그 뒤에 캐나다에서는 지금, 아, Great Retirement, 대은퇴 시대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은퇴를 하죠? 돈이 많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돈 많은 사람들이 많고 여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정말 잘 아셔야 돼요. 이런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집값들, 경제를 좌지우지한다라는 거. 자, 이런 것들은 국가의 심각한 생산성 저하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했다. 기업들은 인력 유출을 막기 위해 인건비를 올리는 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유출 행렬은 지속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업계의 인적 자본과 지식의 손실로 이루어질 것이다. 인플레이션과 금리 상승이 인력 유출과 맞물려서 캐나다 경기 침체에 빠질 위험이 높다라는 전망도 있고요. 특히 무역과 같은 전문 분야 은퇴 바람이 거세게 불었고요. 오월 이후 간호사 등 의료 부문에서 삼만 사천사백 명이 일터를 떠났고 팬데믹으로 누적된 과로와 피로로 은퇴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문가들이 얘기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은퇴가 해서 빠지면 지금 간호 전문 인력들, 간호 전문 인력들은 해외에서 직접 지금 거의 뭐 수입을 해온다고 지금 계속 얘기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결국 이런 인원들이 빠지다 보니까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캐나다에서 할 수 있는 건 어, 더 많은 이민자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팬데믹 때 빈익빈 부익부 현실화, 세계 백만장자가 오백만 명이, 오백 명이 <laughs> 오백만 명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오백만 명. 그 반면에 빈민계층은 팔천만 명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금 어마어마한 인구들이 결국은 그 부들이 가난한 사람으로부터 지금 부자로부터 이전이 되고 있다라는 거. 제가 얼마 전에 찍었던 비디오에도 나오잖아요. 그죠? 한번 찾아볼까요? 이런 인플레이션을 인해서 부의 이전 사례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캐나다, 제가 버나비 지역에 있는 콘도로 예시를 들었었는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요약하자면 여전히 거대 인플레이션의 시대라는 거, 부동산 가격이 알 수는 없지만 침체가 일어나고 있고 더 많은 침체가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모기지 대출을 더 받아서 지금 자산을 불리고 있다라는 거, 또 한편에서는 월세 인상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엄청난 이민자는 여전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판단으로 또 좋은 결과가 늘 항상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